법인과 개인의 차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업자 등록 과정인데요. 일단 내가 개인으로 사업을 하기로 마음 먹었다고 하시면 일단 업종, 상호, 사업 장소 정도만 준비되면 됩니다. 내가 뭘 할지는 이미 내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 업종은 정해진 거고, 또 나의 그 내 사업의 성격을 알릴 수 있는 뭐 상호는 아주 정하기가 어려운데 상호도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어디서 일할 건지에 대한 사업 장소가 준비되면 뭐 사업자 등록 준비는 마쳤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법인은 이 법인 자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개인은 그냥 태어나면 준비가 된 거예요. 근데 법인은 어, 태어나는 과정을 거쳐줘야 돼서 어, 설립 절차를 사전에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은 위에 설명드린 것 정도만 준비가 되면 되나 법인은 자본금도 필요하고요. 또 그 법인을 설립할 때 비용이 발생합니다. 등록세, 뭐 교육세, 그다음에 뭐 증지대 이런 것들이 또 추가로 발생하니까 어, 개인은 처음에 사업 시작하실 때 뭐 따로 비용이 발생하지 않으나 뭐 사업 장소 준비하는 임차료 등을 발생하시겠죠. 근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 설립 과정에서 추가로 비용이 발생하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회사인 법인으로 설립하는 경우에는 어, 설립 전에는 발기인이라고 하는 돈을 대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법인 설립 이후에는 주주가 되고요. 어, 이분이 이제 돈을 대는 사람 일단 한 명 이상 있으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실제로 법인을 운영할 수 있는 기관, 뭐 임원들이 필요한데 이사라고도 하는데 아주 단순한 구조로 설립하는 경우에도 임원은 최소 이 인 이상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적 구성, 개인 사업자는 뭐 주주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나 혼자 사업을 시작하시면 되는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주주도 있어야 되고 임원도 있어야 됩니다. 주주나 임원이 꼭 똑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설립, 법인을 설립하는 과정을 살펴보면 직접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그 사이트를 통해서 법인 설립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전문가인 법무사에게 맡겨서 법무사 수수료 드리고 맡기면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지나면 법인 설립 절차가 완료가 되니까 어, 본인의 상황에 맞게끔 뭐 직접 하시는 것도 방법이고, 법무사를 통해서 진행하는 것도 법인 설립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는 건데 직접 하는 것도 방법이고 법무사를 통해서 진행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법인 설립되고 나면 사업자 등록하는 과정은 개인이나 법인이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